억울하게 성범죄 연루돼서 조사받자고 연락이 왔습니다. 곧바로 조사에 임하는 게 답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꼭 준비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랑의 판검사 출신 변호사 최승현입니다. 성범죄는 범죄 특성상 은밀한 장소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CCTV나 이런 객관적인 증거 자료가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따라서 피해자나 가해자의 진술에 의존해서 혐의 사실이 밝혀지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요. 특히나 피해자의 진술에 의존해서 유무죄가 밝혀지는 경우가 대단히 많기 때문에 성범죄로 조사받게 되는 경우에는 조사 초기부터 자신의 억울함을 잘 증명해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나에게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내지는 우리가 알고 있었지만 무시하고 있었던 그런 모든 일들이 성범죄에 연루돼서 조사받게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은 그 성범죄 조사받게 되는 경우에 어떤 식으로 대처해야 되는지 그 팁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성범죄 사건으로 조사를 받게 됐다. 수사기관에서 연락이 오게 될 텐데요. 성범죄 사건의 대부분은 피해자의 고소로 시작이 됩니다. 따라서 수사기관에서 연락을 받게 되면 정보공개 청구를 통해서 내가 무슨 혐의로 고소를 당했는지 확인을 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 고소된 내용을 확인을 해야 향후에 자신의 입장이 명백히 정리가 되겠죠. 다음은 성범죄의 범죄 구성요건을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범죄 구성요건이라는 것은 이렇게 이렇게 행동했을 경우에 이 죄가 성립한다고 법에 규정하고 있는데요. 그 구성요건을 해석해서 나한테 어떤 무기가 필요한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흔히 아는 성범죄는 강간죄, 강제추행죄 이런 게 있죠. 거기에서부터 카메라 등 이용 촬영죄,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 굉장히 다양한 스펙트럼의 성범죄가 있습니다. 그 성범죄가 다양한 만큼 각 성범죄에 해당하는 구성요건도 정말 다양한데요. 법률에 규정된 그 문구만 해석하는 것도 사실은 어려운 일인데요. 또 그 문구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대법원 판례가 어떤 태도를 취하고 있는지도 사실은 일반인으로서는 알기가 어렵습니다. 특히 강제추행죄에 있어서 폭행협박이 어느 정도까지 인정이 돼야 되는지, 최근 들어서 많이 인정되고 있는 기습추행의 의미가 뭔지, 또 준강제추행에 있어서 항거불능 상태가 어떤 상태를 의미하는 건지, 또 통신매체 이용음란죄 같은 경우는 성적 만족을 얻을 목적, 이런 요건들을 일반인으로서는 알기도 어렵고요. 그런 요건들을 대법원 내지는 하급심 판결들에서 어떤 경우에 이런 요건을 충족했다고 보는지 일반인들이 알기는 더더욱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에 법률 전문가인 변호사하고 상담을 거쳐서 내가 어떤 죄로 조사를 받게 됐는데 그 죄의 구성요건을 확인을 하시고 해당성이 있는지 혹시 다퉈볼 만한 여지가 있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고소장 내용을 확인하고 구속요건도 다 확인이 됐다. 이제 진술 준비에 들어가야 될 텐데요. 실제로 성범죄 사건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건이 고소장을 받은 경우에 피해자가 진술을 먼저 하게 됩니다. 그 고소장에는 간략한 범죄 사실만 기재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당했는지 피해자로부터 진술을 먼저 듣게 됩니다. 피해자의 진술을 듣고 나서 가해자에 대해서 소환을 하게 되는데요. 대충의 혐의를 말해줍니다. 이런 혐의로 고소당했으니까 몇 월 며칠 날 나와서 조사를 받아보자, 이렇게 연락을 받게 됩니다. 피해자 진술을 받게 되면서 수사관들이 객관적인 증거 자료들을 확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각 증거 자료들에 대해서 법률적인 주장이 필요할 수도 있고, 또 이 증거 자료들은 법률적인 해석을 통해서 무시할 필요가 있다 하는 주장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해자가 조사를 받게 되는 경우에는 자기네들이 어떤 증거 자료들을 확보했는지 전부 공개하지는 않습니다. 전부 언급을 하진 않지만 질문을 하면서 은연중에 피해자 진술에 의하면 이런 게 있는데 왜 부인하느냐, 이런 식으로 질문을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그 수사관의 질문 속에서 어떤 자료를 확보했는지 파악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특히 일반인이 혼자서 조사를 받게 되는 경우는 조사받는 그 상황 자체만으로도 벅차기 때문에 도대체 수사관이 어떤 자료를 가지고 있는지를 파악하기까지는 대단히 힘들 거고요. 그럴 경우에는 변호사가 같이 입회를 해서 거기에서 수사관이 확보하고 있는 자료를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그 자료들에 따라서 수사관이 어떤 질문을 할 건지 예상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어떤 질문을 할 건지 예상해보라고 하면 몇 월 며칠 날 어디 갔었느냐, 피해자하고 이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정도로 예상을 하는데요. 사실은 그보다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혼자서 조사를 받게 되면 예상 못한 질문을 받았을 때 굉장히 당황하게 되고 나도 모르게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실수에서 혐의의 결정적인 단서가 나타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진술 준비를 함에 있어서도 변호사의 그런 도움을 받는 것도 좋습니다. 진술 준비가 끝나게 되는 경우에 이제는 진술을 하면 되는데요. 그와 동반해서 내 진술을 뒷받침할 수 있는 증인이나 증거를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범죄의 특성상 앞서 말씀드렸듯이 단둘이 있는 은밀한 장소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대부분은 증인이 없는 경우가 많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현장에 동석했던 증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증인을 확보할 필요가 있고요. 피해자하고 주고받은 카톡 내용, 문자 내용, 또 CCTV 그런 자료들은 초기에 신속하게 확보해 놓을 필요가 있고요. 특히 CCTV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CCTV 관리자에게 가서 확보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관 기한이라는 것들이 있어서 그 기간이 지나면 삭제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초기에 확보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확보하고 싶어도 확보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법원의 증거보전 신청을 통해서 그런 증거들을 미리 확보해 놓을 수 있는 절차가 있는데요. 그런 절차도 변호사와 상담을 거쳐서 초기에 법원의 증거보전 신청을 통해서 그런 증거들을 확보해 놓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준비를 모두 마치게 되면 수사관 앞에서 진술을 하게 되는데요. 혐의를 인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혐의를 인정하게 되는 경우에는 성범죄 사건은 특히 합의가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 합의 또한 본인이 직접 피해자들하고 접촉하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수사기관에서는 2차 가해 등의 문제를 삼아서 성범죄 사건의 초기에 피해자들에게 국선 변호인을 선임을 하게 되고 피해자들과 직접 접촉을 할 수 없도록 절차적으로 하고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 가해자 측에서도 변호인을 선임을 해서 국선 변호인과의 소통을 통해서 원만한 합의를 이끌어낼 필요도 있다고 보입니다. 또한 가해자가 수사를 받는 과정에서 임의로 피해자에게 반성문이나 사과문 같은 것을 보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임의로 반성문이나 사과문을 보내는 것은 그것 자체로 혐의를 인정한다는 강력한 증거로 쓰일 수 있기 때문에요. 물론 혐의를 인정한다는 전제하에 있다 그러면 그것도 변호인 감수를 거친 다음에 사과의 뜻을 전달하는 것이 좋고, 임의로 작성한 글들을 보냈다가 역으로 증거로 이용되는 경우를 많이 봐왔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성범죄 사건뿐만 아니라 모든 범죄에 있어서 동일한 사실관계라고 하더라도 어떠한 방향에서 어떠한 법리를 가지고 풀어갔느냐에 따라서 사건의 방향이 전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요즘 사회적 분위기가 성범죄에 대해서 엄벌에 처하는 분위기이고 수사기관에서도 강력하게 대응하면서 구속 처분을 하는 경우가 많고, 실제로 재판이 끝나게 되면 신상공개나 부수 처분이 예정되어 있는 게 다수이기 때문에 성범죄 사건에 연루되어 있다 그러면 수사 초기부터 적절하게 또 신속하게 대응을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할 것입니다. 자, 성범죄에 연루되어 있다고 조사를 하자고 연락을 받게 되면 누구든지 당황을 하게 되고 두려워하게 됩니다. 그렇게 두렵다고 해서 바로 조사에 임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제가 방금까지 말씀드린 이 팁들을 활용을 하셔서 만반의 준비를 거친 다음에 조사에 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다면 변호인을 선임을 해서 변호인과 상담을 거쳐서 억울함이 있다면 그 억울함을 풀어낼 수 있는 방향으로 변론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일에 연루돼서는 절대 안 되겠지만 만약에 연루됐다면 제가 말씀드린 팁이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변호사랑의 판검사 출신 최승현 변호사였습니다.